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떡볶이를 소개하는 떡볶퀸입니다. 오늘은 부산 영도에 위치한 착한가격업소 도날드 즉석 떡볶이집에 왔습니다. 이 집은 맛은 물론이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산의 소문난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그 명성에 걸맞게 점심이 지난 오후임에도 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착한 가격 업소라는데 얼마나 저렴하고 맛도 좋은지 저도 한번 기다려서 먹어볼게요. 메뉴에는 즉석 떡볶이, 다양한 사리 외에도 여러 가지 후식류가 있답니다. 한눈에만 봐도 가격이 정말 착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주문해 볼게요. 저희 즉석 떡볶이 이 인분에 라면 사리 하나, 쫄면 사리 하나, 계란 두 개, 수제비도 주시고 오징어도 주세요.
네. 예, 떡 두 개, 라면 하나, 쫄면 하나, 계란 두 개, 수제비 하나, 오징어 하나입니다.
네네네네.
예.
이렇게 시키면 둘이 먹기 충분한가요?
어, 이인 베스트는 세 개, 두 개, 세 개, 하나, 하나인데, 예, 예, 한, 두 사람이서 한 칠, 팔십 퍼센트가 그걸 시키는데 또 두 개 이렇게 하시기도 합니다.
아, 아 그래요? 아, 그럼 이렇게 주세요. 감사합니다. 짠! 오늘은 이렇게 부산 영도에 위치한 도날드 떡볶이에 왔어요. 저는 즉석 떡볶이 이 인분에 모든 사리를 다 시켰어요. 이렇게 다 시켰는데도 가격이 단돈 팔천이백 원이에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여기는 독특하게 오징어 사리가 있는데 오징어가 이렇게 생으로 들어가요. 오징어가 들어가서 국물에서 시원한 맛이 느껴질 것 같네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요. 딱 맛있는 즉석 떡볶이 냄새예요. 어, 이제 팔팔 끓는다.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 국물 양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국물 떡볶이처럼 국물이랑 같이 퍼먹기 좋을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아, 맛있네. 아, 진짜 딱 맛있는 즉석 떡볶이에요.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매운맛은 거의 없는 편이고 은은한 단맛과 진한 감칠맛이 진짜 좋아요. 전체적으로 단맛의 비중이 높아서 달달한 맛이 입맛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고춧가루 베이스 양념으로 맛이 텁텁하지 않고 칼칼하고 시원한 육수와 정말 잘 어울렸어요. 떡! 떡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예요. 한 입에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부드럽다, 떡. 식감이 그냥 부드러움 그 자체예요. 속살이 뽀얗고 부드러우면서 쫀득쫀득한 식감이 밀떡은 아닌 것 같아요. 쌀떡인 것 같네요.
어, 맛있다. 보통 즉석 떡볶이는 단시간에 양념을 잘 배게 하기 위해서 밀떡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집은 작은 사이즈의 쌀떡을 사용해서 양념이 잘 배었을 뿐더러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한 쌀떡의 맛과 식감까지 느낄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쌀떡이 정말 마음에 들었답니다. 아, 면 불기 전에 면도 얼른 먹어볼게요. 저는 쫄면사리 하나랑 라면사리 한 개씩 이렇게 주문했어요. 쫄라면? 아, 맛있겠다. 음, 양념이 달달하니까 면사리랑 진짜 잘 어울려요. 아, 맛있어. 어묵. 어묵은 이렇게 얇은 어묵인데 네모나게 큼직하게 썰려 있어서 입에 넣었을 때 한 입에 가득 차는 맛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어묵 되게 독특하다. 맛은 평범한 얇은 어묵인데 그래도 푹 끓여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묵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약간 생 어묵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어묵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떡보다 더 많은 것 같아. 딱 맛있는 학교 앞 즉석 떡볶이를 먹는 것 같았어요. 흔하게 한 번쯤은 먹어볼 법한 맛인데 막상 찾으면 그 맛을 찾기가 어려운 그런 맛 아시나요? 이번엔 오징어. 오징어도 먹어볼게요. 와, 오징어 진짜 맛있다. <laughs> 생물 오징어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그 오징어의 바다 향과 오징어의 쫄깃한 맛이 정말 좋아요. 아, 맛있다. 오징어 진짜 별미예요. 저 다음에 오면 오징어 사리 두 개 시켜 먹을 거예요. 보통 기다렸다 먹으면 기대한 만큼 그 맛이 만족스럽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기다렸다가 먹었는데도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착한 가격 업소라고 인정받을 만하네요. 아! 착한 가격 업소란 도날드 떡볶이처럼 가격이 저렴하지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행정안전부가 착한 가격 업소라고 지정하여 업소에 다양한 혜택을 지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업주는 지원을 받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니 업주도 좋고 소비자도 좋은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착한 가격 업소네요. 이 양념에 볶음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 여기 볶음밥이 없어요. 아쉬운 대로 이따가 계란이나 비벼 먹어야겠어요. <laughs> 그럴 줄 알고 두 개나 주문했죠.
그리고 도날드 떡볶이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메뉴가 바로 이 뻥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뻥튀기와 아이스크림이 합쳐져서 뻥크림이라고 한답니다. 가게 나오는 손님들마다 다들 손에 하나씩 저걸 들고 계셔서 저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짠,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고소해요. 너무 바삭바삭하고 음, 맛있다. 와, 이게 별미네. 이게 별미네. 뻥튀기가 일반 뻥튀기가 아니라 옥수수맛 뻥튀기라서 더욱 고소하고 아이스크림은 마치 생크림을 연상시키는 굉장히 부드러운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랍니다. 두 조합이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이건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음, 맛있다.